음, 와, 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요리하고 노래하는 남자 김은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이탈리아 특별한 식재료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름이 바로 프로슈토라고 하는 돼지고기 생햄인데요. 프로슈토? <laughs> 많은 분들이 스페인의 하몽은 쉽게 발음을 하시는데 프로슈토 어렵죠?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프로슈토. 한 번 더. 프로슈토. 프로슈토. 축구를 잘하는 프로슈토리? 슈토리가 프로에 들어갔다고? 이런 식으로 프로슈토. 이제 좀 쉽게 외울 수 있겠죠? 자, 프로슈토라고 하는 것이 이탈리아산 돼지고기 햄인데요. 하얀 돼지 있죠? 하얀 돼지의 뒷다리를 소금에다가 한 두 달 가까이 절여 놓습니다. 그러면 이 고기의 수분은 계속 말라지고요. 그 고기의 소금물을 다 씻어내고 이걸 시원한 그늘에 매달아 가지고 바람, 적당한 습도를 유지해주면은 맛있는 이 햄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어, 고기의 크기에 따라서 어, 짧게는 구 개월, 많게는 삼 년까지 이 숙성을 시킨다고 합니다. 이렇게 숙성된 고기는요, 엄청난 풍미와 감칠맛을 자랑을 합니다. 이 프로슈토란 말이 어디서 왔느냐? 바싹 말리다, 바짝 말리다 라는 뜻에서 유래가 된 말이 바로 프로슈토입니다. 하몽이랑 뭐가 달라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개해 드릴게요. 하몽은요, 스페인에서 나오는 흑돼지, 흑돈을 이용을 한 햄이고요. 프로슈토는 하얀 돼지로 만든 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돼지의 뒷다리를 사용을 하지만 그 지역이 얼마나 습도가 어떠냐, 아니면은 온도가 어떠냐, 또 바람이 어떻게 부느냐에 따라서 이 숙성되는 과정에서 고기의 풍미와 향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지역은 나무를 태워서 훈연하는 지역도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것이 오스트리아나 독일 쪽에 가면은 똑같은 프로슈토처럼 생겼지만 스펙이라고 불러요. 그게 스페인에서 만들면 하몽이라고 불러요. 그걸 이탈리아에서 만들면 뭐라고요? 프로슈토라고 부른다는 거죠. 이렇게 구분 지으시면 간단합니다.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뭐냐면, 드디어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첫 번째 까르보나라를 올린 이후로 구독자가 이 주 만에 백 명이 됐습니다. 백 명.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짧은 시간에 구독자가 백 명을 넘었다 그러니까 유통업 하는 친구가 있어요. 선물을 하나 보내왔습니다. 자, 와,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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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프로슈토예요, 프로슈토. 그 잘라놓은 것도 아니고요. 그냥 돼지 뒷다리 통째로 제가 얻었습니다. 제 몸집만 하죠. 무게가 무려 한 칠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이 생햄을 제가 친구로부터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탈리아 유학 시절에 이 살루메리아라 그러죠. 이 햄을 파는 전문점을 가면 천장에 막 주렁주렁 매달린 걸 봤어요. 보면서 뭐 군침을 막 흘렸지만 사는 건 고작 한 백 그램, 뭐 백오십 그램 이렇게 샀던 기억이 나는데 이 햄을 칠 점 오 킬로그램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여러분들께 이 프로슈토를 어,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두려워요. 한 번도 잘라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제가 지금 집에 있는 칼 다 꺼내놨습니다. <laughs> 뭘로 썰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 중에서 어떤 칼로는 썰어야 되겠죠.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프로슈토를 썰어서 먹는 과정, 그리고 이걸 또 어떻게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곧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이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이 프로슈토는요, san danielle 제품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산 다니엘레가 어, 고기의 단맛이 훨씬 더 많이 올라오고 색감도 좋습니다. 어, 파르마산하고는 맛이 조금 달라요. 음, 근데 개인적으로 사실 저는 이, 요 햄을 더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어, 요 햄을 뜯어볼 텐데 혹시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안전을 위해서 제가 목장갑을 준비했습니다. 이걸 좀 끼고 그러면은 요 작은 칼로 한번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이게 너무 무거워요. 자, 어, 상당히 무섭습니다. 일단 요 작은 칼로 뜯어볼게요. 오, 벌써 향기부터 납니다. 짜잔! 드디어 이, 와. 자, 일단은 겉에 기름기가 좀 많이 묻어 있어서요. 좀 키친타올로 조금 닦아낼게요. 또 손질을 해야 되니까. 여기 마크 보이시나요? 여기 보니까 꾹 눌러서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이 파란 걸 보니까 돼지고기 껍질에 붙은 이 품질 도장 찍어놓은 도장자리 같네요. 자, 그러면 돼지고기를 꺼내 보겠습니다. 우와! 짜자잔! 우와!
와, 이걸, 와, 이 보십시오. 엄청나지 않습니까? 어이, 털도 붙어있네. <laughs> 털, <laughs> 돼지 털 보이시나요? <laughs> 너무 리얼하죠? 털 색깔을 보니까 하얀 돼지가 맞죠? 흑돼지가 아니죠? 자, 그러면 요걸 고정할 수 있는 사실 그게 제가 없기 때문에 말도 안 되지만 그릇 받치는 요걸 갖다가 올려놓고요. 제가 한번 요걸 받쳐볼까 합니다. 이게 이쪽으로 보기 더 예쁠까요? 됐습니다. 요렇게. 오! 딱 들어가네요. 야, 제 눈썰매 알아줘야 된다니까. 자, 요렇게 해서 살짝 이거 세워서 <clears throat> 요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일단 이 껍질을 못 먹기 때문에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 자, 껍질은 조금 큰 칼로 자, 요렇게 한번 잘라내 보겠습니다. 분명히 칼을 갈았는데 잘 안, 안 썰리네요. 자, 해볼까요? 자, 껍질을 껍질이 엄청 두껍습니다. 생각보다 껍질이 두꺼워요. 와, 색깔 보이시나요? 완전 선홍빛. 와, 이걸로 기대기를 딱 <laughs> 쫙! 와, 이 기름기 보십시오. 색깔 보세요, 색깔. 색깔이 대박입니다. 자, 조금만 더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이렇게. 야, 이 돼지가 정말 돼지네요. 이만큼 썰어냈으니까, 자, 이제는 조금 작은 칼로 여기도 한번 썰어내고 디테일하게 한번 손질해 볼게요. 자, 남은 이들이 나중에 제가 파스타 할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이 고기가 나왔는데 한번 살짝 얇게 잘라가지고 먹어볼까요? 음, 와, 진짜 맛있다. 이태리에서 정육점, 정육점 살루메리아 가면 그 주인 아저씨가 살짝 자르는 거 맛보라고 줬던 그, 그 맛이네요. 와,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언젠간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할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그냥 가시지 마시고 구독 아시죠? 구독. 그리고요, 제 어떤 요리든지 좋습니다. 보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그냥 댓글로 남기세요. 제가 다 답변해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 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계속 잘라볼게요. 한번 얇게.
얇게 얇게. 아이고, 감독님 한 잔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한 잔 드셔보세요. 거의 약간 참치 회 뜨는 수준 같아요. 아, 자, 여러분, 이 프로슈토 썰기 제가 겁먹었는데 해보니까 생각보다 할만해요. 이렇게 무슨 막회 같죠? 막회. 보이시나 이거? 아. <laughs> 눈물 나는 맛입니다. 정말 너무 맛있다. 이걸 제가 열심히 썰어가지고 보시면 제가 이만큼 썰어놨어요. 짜잔. 맛있겠죠? 색깔이 정말 예술이지 않습니까? 아, 어떻게 이런 선홍빛 너무 맛있겠죠? 제가 이걸 생으로도 먹지만 어떻게 먹으면 맛있는지 지금부터 새롭게 다른 요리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은 도마를 하나 준비했고요. 장갑을 벗어도 될 것 같아요. 라텍스 장갑을 끼고 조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지난번에 구워놨던 이 차바타 빵인데요. 자, 이 빵을 가지고 치즈랑 얘 프로슈토만 넣고요 먹잖아요. 와, 그 맛 자체만으로도 빵의 고소함과 치즈와 이 프로슈토의 풍미와 감칠맛이 더해지면 이만한 뭐 한 끼 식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자, 빵을 반으로 갈라주고요. 여기에 프로슈토 잘라놓은 걸 듬뿍듬뿍, 아, 입에 벌써 침이 고입니다. 듬뿍듬뿍. 진짜 이태리 가면 막 썰어가지고요, 바로 이렇게 막 올려줘요. 이렇게. 보통 이태리에서는 그 치즈 중에서도요, 돌체, 부드러운 걸 많이 쓰는데 요거에 아시아고라는 치즈예요. 요 치즈를 한번 여기다 넣어 보겠습니다. 치즈 겉에 껍질을 살짝 제거를 하고 속에 있는 부분만 툭 자르고요. 너무 두꺼우니까 얘도 반으로 반으로 이렇게 썰어서 이거면 될 것 같아요. 딴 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뚜껑 탁 이대로 먹는 거예요. 이대로. 자, 요거 하나 완성된 거 하나 두고요. 두 번째는 이태리에서는 식사 전에 아페리티보라 그래서 식전 주를 마시고 간단한 핑거푸드와 함께 식사를 여는 음식을 먹어요. 그때 많이 먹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아니 간식으로 먹기도 하고요. 크로와상 있죠? 작은 크로와상인데 크로와상을 이렇게 잘라주고요. 이 크로와상이 마찬가지 이런 프로슈토 생으로 자른 햄을 잔뜩 이렇게 올려주고요. 여기에다가 뭘 올리냐면은 보통 브리나 이런 부드러운 치즈를 많이 씁니다. 저는 지금 브리를 준비했는데 이 치즈를 그냥 통으로 그냥 툭 썰어서 요거 한 덩어리를 이렇게 올립니다. 그리고 그냥 덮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한 가지. 자, 또 하나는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열어서 아, 잘라놓은 프로슈토를 듬뿍 올려주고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는 이번에는 자, 맛있는 고다치즈입니다. 고다치즈를 반으로 탁 접어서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은 빠니니 삼 종이 완성입니다. 총 세 가지 종류의 빠니니를 만들었고요. 사실은 뭐니 뭐니 해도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드시는 게 프로슈토의 멜로네죠. 그래서 제가 멜론, 멜론의 종류가 많지만 오늘은 제가 이렇게 노란 멜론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멜론이든 상관없어요. 자, 어, 짭조름한 요 프로슈토와 달콤한 멜론이 만나면 단 짠의 조합은 이거 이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해필이면 이렇게 멜론 같은 걸 먹을까요? 자, 프로슈토가 짭짤하죠. 짭짤한 이 나트륨을 이 멜론에 칼륨이 많거든요. 이 칼륨 성분이 나트륨을 배출시켜줍니다. 그래서 맛도 좋지만 사실은 이 둘 사이의 음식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멜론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멜론 이외에 달콤한 과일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화과라든가 의외로 꽃감이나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꽃감을 살짝 얼린 다음에 썰어서 프로슈토랑 드셔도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렇게 서로 조합을 해서 한번 여러 가지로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오늘 멜론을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좀 큰 칼을 준비했는데 중식도인데, 자, 꼭지를 따고 멜론을 절반을 썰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댕강 <laughs> 한 번에 잘려버렸습니다. 속에 씨가 있죠? 씨는 조금 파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내용물 씨를 싹 걷어낼게요. 잠시 가 있고, 이렇게 하고, 자, 멜론을 이렇게 해서 칼집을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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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렇게 하나 두고요. 두 번째 통, 통, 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만 일단 할게요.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한번 놔볼까요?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두시고요. 아까 썰어둔 프로슈토를 이렇게 하나씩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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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렇게 프로슈토의 멜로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맛을 보고 정확한 맛을 또 여러분들 어떤 맛이 나는지 설명을 지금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까요? 자, 드디어 시식 타임입니다. 어, 너무 설레입니다. 그러면 빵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맛보겠습니다. 맛있다. <laughs> 와, 빵하고 치즈하고 프로슈토 조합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맛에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건. 와, 음, 이거 먼저 먹어볼까요? 프로슈토와 고다 치즈입니다. 치즈가 달라지니까 또 다른 풍미가 올라오네요. 와, 이건 애들도 못 줘. <laughs> 자, 이건 프로슈토에 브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먹어볼까요? 음, 아, 진짜 부드럽다. 음. 확실히 썰어둔 거 먹는 것보다는 막 썰어서 먹으니까 다르긴 다릅니다. 와. 그러면 대망의 이 프로슈토의 멜론에, 얘는 더운 여름날 이 에피타이저로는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태리 있을 때 입맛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많이 먹기도 했거든요. 영양면으로도 굉장히 최고일 것 같습니다. 자, 하나를 집어서 먹어볼게요. 보이시나요? 하얀 멜론과 프로슈토. 떨린다. 진짜 맛있네요. 바로 하나 더. 자.
음. 이 단짠의 조합은 야, 웬만한 어떤 음식의 궁합 조합이랑 비교 불가입니다. 정말. 와, 최고입니다. 최고. 가까운 대형마트에서 프로슈토가 있다면 요즘같이 입맛 없을 때는요, 이런 멜론이랑 크로아상이랑 치즈랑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